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서구 검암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 개 동, 그리고 이쪽 반대쪽으로 또 두 개 동 해서 총 네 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분양이 다 끝났었던 현장이에요. 근데 해약된 세대가 한 세대가 나왔다고 해서 저도 이렇게 다시 한번 나와 봤습니다. 입지가 굉장히 좋아요. 자, 보시면요. 집 앞에 여기가 지금 대문, 대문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laughs> 단지 입구인데요. 와, 바로 앞에가 그냥 검암역이에요. 검암역 일 분이면 올라가십니다. 저 계단 올라가시면 검암역이에요. 입지가 굉장히 좋고요. 주차장도 보시면은 어, 이쪽 주차장도 있고 저 뒤쪽으로 해서도 주차장이 거의 이백 퍼센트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주차장도 굉장히 넓게 다 겹주차 없이 깔끔하게 이런 식으로 주차를 할 수 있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해약된 마지막 세대를 보시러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은 이제 분양이 완벽히 끝났었다가 이 삼백이 호가 해약돼서 돌아왔습니다. 단 한 세대만 남아 있습니다. 먼저 전실부터 한번 안내 도와드릴게요. 해약 세대. 자, 전실이 생각보다 크진 않습니다. 자, 이게 다예요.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돼 있고요. 그리고 이쪽 뒤쪽 편으로 해서 키 큰 장으로 해서 신발장이 이렇게 두 칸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실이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그리고 집 사이즈도 그렇게 큰 사이즈도 아니고요. 그냥 저렴한 방 세 개, 화장실 두, 한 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바닥은 깔끔하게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인테리어는 화이트 화이트하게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인테리어도 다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어, 엘이디 간접 등으로 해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창문도 보시면은 이 동간거리가, 여기가 단지형인데 동간거리가 굉장히 넓어서 굉장히 좋게끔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아마 여기가 이제 소파월 자리가, 자리 같은데요. 아, 한 이, 삼 인용 소파까지만 가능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큰 집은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아트월 쓰이는 공간이죠. 다 화이트 톤으로, 어, 무몰딩으로 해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 거실 사이즈 측정 한번 해보면요. 그리고 삼 미터 오십 정도, 거실 사이즈가 삼 미터 오십 정도 나오는 그냥, 그냥 평범한 사이즈로, 어, 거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이 거실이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바로 주방이 바로 있, 있기 때문에 큰 느낌은 그렇게 들지는 않고요. 여기는 말 그대로 가격이 저렴해서 이렇게 요즘 가격대 생각하면 많이 저렴합니다. 어, 상부장, 하부장 할 거 없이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어, 식탁은 멀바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아래쪽으로, 어, 편하게 의자 놓고 식탁 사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 식탁등도 이쁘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삼 구 쿡탑 가스레인지가 들어가네요. 그리고 후드도 히든 후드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싱크볼도 직사각형으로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냉장고 자리. 네, 냉장고 자리가 한 칸이에요. 그러니까 이 집은요, 그렇게 세대수가 많은 것보다 조금 스몰? 스몰족한데 조금 좋은 구조인 것 같습니다. 왜냐? 화장실이 한 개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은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laughs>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큰 집은 아니에요. 자, 안방을 한번 안내를 해드리면, 자, 방이 보시면은 강마루로 시공이 돼 있죠. 거실은, 어, 폴리싱, 아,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돼 있고요. 이렇게 나눠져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에도, 아, 일단 거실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요. 안방에 시스템 에어컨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 안방 시스템 에어컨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 사이즈는 보시면은 그냥 통짜로 그냥 안방 하나 딱 이렇게 있습니다. 왜냐면 화장실이 한 개이기 때문에 그냥 안방이 그냥 통짜로 그냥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보시면은 그렇게 넓은 사이즈는 아닙니다. 안방이 열자, 음, 안방이 열자, 열자 거의 정사각형 구조로 돼 있어요. 자, 열자기 때문에요, 드레스룸은 꼭 하나 만드셔야 됩니다. 그래서 많은 가족분들이 생활하기는 힘들고, 딱 시, 젊은 신혼부부나 아니면은 애기 있으신 분들, 네, 딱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방 하나는 무조건 드레스룸 꾸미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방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그냥 무난하게 딱 이 두 번째 방까지 무난해요. 무난한 사이즈로 자녀분들도 이 정도 사이즈로 생활할 수 있게끔 무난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보면은 아홉 자, 어, 아홉 자, 아홉 자 정사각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안방은 열 자, 열 자, 그리고 이 두 번째 중간방은 아홉 자, 아홉 자. 그래서 생각보다 자녀분들 딱 이 방 두 개까지는 괜찮아요. 하지만 이 마지막 한 개, 이 베란다가 딸린 방이죠. 세탁실을 쓰셔야 되니까요. 자, 세탁실로 쓰시는 이 방, 제가 봤을 때는 이 방은 꼭 드레스룸을 꾸며야 되지 않을까. 안방이 생각보다 크지가 않기 때문에 어, 드레스룸 공간이 꼭 필요할 것 같아요. 여기 현장은 뭐 열자가 되기는 하는데 그래도 안방에다가 드레스룸을 꾸미기가 힘들다 보니까 그래도 생각보다는 드레스룸 하나 꾸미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자, 여기 여유 공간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수도가 준비가 돼 있어서 세탁기는 저쪽으로 준비를 해놔야 될 것 같아요. 건조기하고 깔끔, 깔끔하게 두 개 다 직렬, 병렬, 가로로 하기는 조금 힘들고 위로 올리셔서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드레스룸 꾸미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래야 조금 집안을 넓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가 일곱 자, 네, 좀 작아지죠. 베란다가 있다 보니까. 네, 일곱 자, 아홉 자 정도 되는, 그래도 작지는 않아요. 근데 드레스룸을 꼭 하나는 만드셔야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각 방에다가 조그맣게 만들어도 상관없긴 한데 그러면 조금 방을 작게 사용할 수밖에 없어서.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방이 세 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베란다가 한 개가 빠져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이 한 개입니다. 메인 욕실이 한 개예요. 여기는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해바라기 샤워대는 없는데 안쪽으로 굉장히 깊숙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하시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고요. 코너 선반이 따로 없는 대신에 이쪽으로 선반 사용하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수납장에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 예, 그냥 깔끔하게 어느 메인 욕실처럼 그렇게 넓게 잘 빠져 있어요. 그래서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렇게 큰 집은 아닙니다. 어, 생각보다 큰 사이즈는 아니어서 오셔서 보시는 거를 한번 추천드릴게요. 마지막 한 세대가 남았습니다. 빨리 오셔서 좋은 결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